Hi 빌리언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덥죠? 요즘에 할 얘기가 진짜 덥다는 얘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날씨에 맞춰서 여러분들 이번에는 폭염 특집으로 이 더운 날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염이 뭔지부터 시작을 해서 날씨가 덥다는 것을 It's hot 이라는 표현 말고 다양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It's hot 말고도 어떻게 덥다는 표현을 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영어 회화 표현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더위에 관한 표현을 우리가 알기 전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폭염이라는 게 영어 단어로 뭔지 일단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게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좋은 단어 하나 여러분들 배우시는 거예요. 자, 폭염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바로 이 단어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폭염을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 단어입니다. 폭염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Heat wave, heat wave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들 heat wave가 뭘까요? 난생 처음 보는 단어예요 라고 하시는데 heat는 말 그대로 그냥 열이에요. 열. 그리고 wave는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wave. 우리 막 파도라고도 하고 전자레인지 파동 쏘는 것처럼 파동 이런 것도 되는 그런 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역을 해보자면요. 열파라고 되는 거거든요. 열파참 아니고 열파입니다. 열파. 그래서 태양이 우리한테 이렇게 열을 팍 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뜨거운 열기가 이렇게 계속 그렇게 오는 그 폭염을 보고 heat wave라고 합니다. 정확한 사전적 의미를 보면은요, heat wave는 그냥 잠깐 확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약간 뉘앙스가 장기간에 걸친 어, 높은 온도, 높은 열기, 약간 센 열기 그런 걸 보고 heat wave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정확하게 옮기자면은 뭐 장기적인 무더위, 장기적인 폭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그냥 우리가 어 약간 두루두루 폭염 아니면 무더위 이런 말을 보고 heat wave라고 사용을 해줍니다. 예문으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I can't get out because of the heat wave. I can't get out because of the heat wave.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 이거 무슨 뜻일까요? 하, 나 진짜 폭염 때문에 너무 더워서 나갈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나 진짜 너무 더워서 나갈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너무 더운 날씨, 너무 덥다 라는 그냥 그런 이야기를 heat wave라는 단어로 사용을 해줘요. 아시겠죠? 그래서 I can't get out because of the heat wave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덥다는 표현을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간단한 표현부터 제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덥다는 표현 중에서 또 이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이 표현입니다.
It's sizzling hot. It's sizzling hot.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sizzle이 뭘까요? Sizzle. 약간 이렇게 약간 소리와 관련된 거거든요. 근데 무슨 소리일까요? 이게 sizzle, sizzle, sizzle 거리는 이 소리가 무슨 소리일까요? 우리 우리말 의성어로 이게 딱 맞아 떨어지는 그 의성어가 있어요. 지글지글 맞습니다. 그래서 기름이 튀겨지는 그 뜨거운 지글지글한 소리를 보고 sizzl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sizzle이라는 단어는 지글지글 거리다, 지글거리는 소리가 나다 라고 하는 그런, 그런 단어인데요. sizzling이라고 하면은 지글거리는 이라는 또 뜻으로 바뀌고요. 이게 또 약간 뜻이 살짝 뉘앙스적으로 바뀌어가지고 매우 매우 뜨거운 이라는 느낌으로 또 바뀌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글지글 거리도록 뜨겁다라는 말이니까 여러분들 엄청 덥다라는 뜻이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it's sizzling hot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땅이 너무 뜨거워서 막 지글지글 물이 지글지글 막 끓을 정도로 너무 덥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덥다는 표현으로는 sizzling hot을 잘 안 쓰고요. 요즘처럼 진짜 너무 더울 때, 지글지글 거리는 날씨일 때, 그럴 때 it's sizzling hot, it's sizzling hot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sizzling hot에 이어서 다음 표현으로 우리말로도 좀 많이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어우, 또 때마침 또 재우님께서 보글보글은 뭐라고 하시나요? 라고 하시는데 이제 그런 느낌으로 또 우리가 표현을 하는 영어 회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날이 끓는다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지글지글 거린다라는 표현까지는 잘 안 쓰고 뭔가 끓는다라는, 끓는 듯이 뜨겁다, 끓는 듯이 덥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거기에 맞는 영어 회화 표현이 바로 이 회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 It's boiling. It's boiling. Boil이요. 원래 그냥 끓다, 끓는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그냥 말 그대로 It's boiling 이라고 하면은 그냥 <laughs> 끓는다, 끓어 라는 표현 하잖아요, 우리가. 너무 더울 때 밖에 보고 야, 진짜 끓는다, 끓어. 날씨가 진짜 끓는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 그대로 It's boiling, 끓고 있다. 그 말은 즉슨 날씨가 정말 끓을 정도로 덥, 뜨겁다. 덥다가 아니고 <laughs> 뜨겁다, 덥다 합치니까 덥다가 나오는데 날씨가 정말 정말 덥다. 날씨가 정말 뜨겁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많이 쓰는 끓는다라는 표현을 가져와서 It's boiling, It's boiling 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는 좀 더 비유적인 이제 더위에 관련된 영어 회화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말로는 날씨가 너무 더울 때 찜통이라고 하잖아요. 찜통. 우리는 뭐 만두를 찌든 뭐 호빵을 찌든 그 찜통 같은 더위라고 하는데 서양에서는 찜통을 잘 안 쓰잖아요. 그럼 서양에서는 그 뜨거운 통이 뭐가 있을까요? 자, 바로 이 표현을 사용을 해줍니다.
짠! 이 표현인데요. This room is like an oven. This room is like an oven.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동양하고 서양의 문화 차이가 있으니까 쓰는 단어가 좀 달라지는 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This room is like an oven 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 방이 오븐 같다. 이 방이 오븐 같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옮기면은 와, 이 방 찜통이다. 야, 여기 지금 찜통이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 찜통이다 라는 거를 찜통을 영어 단어로 바꿔서 그렇게 덥다는 표현을 하시지 마시고요. oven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this room is like an oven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제 this room은 정말 이 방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장소를 바꿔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죠. 뭐 이 운동장은 진짜 찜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this playground is like an oven 라고 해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이 교실이 찜통이다. 교실을 이야기를 할 때는 this classroom is like an oven 라고 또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장소를 이렇게 빗댄 다음에 오븐 같다 라고 이야기 해주시면 돼요. 또 간단하지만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 있는데요. 다음으로 또 굉장히 덥다는 표현은 이 표현이 있습니다. It's roasting. It's roasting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roast가요, 원래 굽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 roast beef, roast chicken 이런 게 구운 소고기, 구운 치킨을 보고 우리가 roast를 사용을 하잖아요. 자, 근데 it's roasting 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직역 그대로 하면은 굽고 있다 라는 표현인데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굽고 있다는 거는 열판에서 열기가 계속 올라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유적인 표현으로 아, 진짜 아주 구워질 정도로 너무 덥다. 너무너무 덥다라는 표현이 it's roasting 이라는 표현으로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약간 근데 상황을 이렇게 상상해 보면은 이게 비유적으로 어떤 표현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it's frying도 되나요? <laughs> 라고 하시는데 튀겨지고 있다? It's frying까지는 안 쓰고요. <laughs> 다들 또 궁금해 하시네요. It's roasting 이라는 표현까지는 사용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또 더위를 이야기할 수 있는 표현, 이 표현이 있습니다. I can't stand the scorching weather. 자, scorching이라는 게 있어요. scorching. 자, 원래 scorch라고 하는 뜻은요, 어떤 거냐면 약간 그 열기, 열기로 그을리게 하다, 아니면은 식물을 말라서 시들게 하다 라는 그런 굉장히 <laughs> 특이한 뜻을 가진 단어예요. 아시겠죠? 약간 그을린다는 게 어떤 그을린다는 거냐면은 약간 다리미가 너무 뜨거워서 와이셔츠에 치 대고 있으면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그을러질 때가 있잖아요. 타는 거.
그런 약간 갈색으로 치 그을러진다든가 아니면은 후라이팬에 너무 많이 구워가지고 그렇게 막 그을러져 있다든가 약간 그런 느낌? 여러분도 아시겠죠? 그런 그을리다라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아니면은 너무 건조하고 너무 뜨겁고 그러니까 시들어 버리는 그런 거를 보고 그런 scorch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scorching weather라고 하면은 진짜 아주 타 죽을 듯한 더위, 진짜 아주 말라 죽을 것 같은 더위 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I can't stand라고 하는 거는 내가 참을 수가 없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I can't stand the scorching weather라고 하면은 나 진짜 너무 더운 타 죽을 것 같은 날씨 정말 견딜 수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I can't stand the scorching weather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함께 폭염과 관련된 무더위를 표현할 수 있는 영어 회화 표현들 다섯 가지 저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당장 지금부터 사용하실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틀에 박힌 It's hot, the weather is hot 이런 표현만 사용하지 마시고 좀 더 다양하게 It's sizzling hot, boiling hot, I can't stand the scorching weather 이런 식으로 다양한 표현들 사용을 해보시면서 영어 생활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KoreanBilly 라이브 스트리밍은요, 일요일 밤 열 시마다 진행되니까요. 라이브 찾아와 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힘든 무더위 잘 이겨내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illions!